이렇게 생각하라. 네. 고민하세요. <laughs> 네. 요 문제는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된다고 아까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네. 이해하시려면 고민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자, 그래서 네, 21번의 답은 어? 근데 내가 뭐 잘못 썼나? 아, 제가 문제 풀이 잘못했네요. <laughs> 네, 죄송해요. 숫자 또 잘못 썼어. 얘 5x인데 3x라고 썼네요. 어쩐지 계산이 이상하게 나왔네. 위에만 다시 쓸게요. 마이너스 3x가 마이너스 a, 3x가 a, x가 3분의 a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근데 이렇게 나와 있다고 해서 방금 설명이 틀린 건 아니에요. 어차피 써있는 숫자만 다 바뀐 것 뿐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그냥 3분의 a로만 써있는 거예요. 그럼 방금 설명했던 대로 3분의 a는 1보다 작은 쪽에 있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3분의 a가 1이어도 자연수를 포함하지 않으니까 그냥 갖다 붙이시면 되거든요. 그냥 요 숫자만 a가 아니고 3분의 a로 잘못 쓴 것 뿐인 거예요. 네, 뭐 내용이 바뀌거나 설명이 바뀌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a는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늘 계속 숫자를 잘못 보네. 네. 다음 73페이지 예제 3번. 73페이지에 예제 3번. 자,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제일 좀 어려워하죠? 원가, 정가, 뭐 할인가, 판매가 뭐 이런 것들을 가장 좀 방정식에서도 어려워하잖아요. 네. 근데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푸시려면 기본적으로 원가, 정가, 할인가만 구분을 정확하게 해주시면 돼요. 네. 그래서 그거를 구분을 정확하게 해놓고 시작을 할게요. 자, 먼저 원가는 15,000원. 물건의 정가의 10% 할인했어요. 정가가 X죠, 지금.
정가 X. 그래서 10% 할인하여 팔았어요. 그러면 할인가가 있겠네요. 10% 할인하니까 90% 내는 거라고요. 그러니까는 0.9x라고 쓰시면 돼요. 정가가 100% 1이에요. 정가는 항상 100% 1인 건데 거기에서 10% 할인했으니까 90% 지불하니까 100분의 90을 1에다가 곱한 거예요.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이건 이해되세요? 원가, 정가, 할인가를 이렇게 구하시는 거예요. 간단하게 정리하셔야 돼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제 문제 생각을 해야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헷갈리는 건 이 이익입니다. 이익. 자, 이익이 뭐냐? 이걸 생각하시면 지금 제가 뭘로 팔고 있어? 할인가로 지금 팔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정가가 안 팔려서 지금 할인한 거잖아요. 그럼 내가 이제 팔고 받을 금액이 할인가 금액을 받을 건데 이익이 되려면 원가를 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익은 할인가에서 원가를 빼는 거에 이익이 되는 거라고요. 네. 지금 이 틀을 외워두시면 원가, 정가, 할인가 문제가 생각보다 조금 쉬워져요. 네. 이 틀을 외워두시면. 자, 그래서 문제에서 나와 있는 거를 이제 확인해 보면은 지금 이상의 이익을 얻으려고 한다. 아, 얘는 근데 요거는 필요가 없네요. 문제 자체에서. 괜히 얘기했다? 네, 문제 읽어보니까. 자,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거는 이익을 먼저 얘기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할인가 0.9x에서 원가를 뺀 거죠. 자, 이게 원가의 20% 이상이라 그랬잖아요. 원가가 15,000원이니까 15,000원에서 20% 이상이니까 20%를 곱해주면 돼요. 100분의 20. 근데 100분의 20으로 쓰기 불편하잖아요. 그러니까 20% 그냥 0.2, 30%면 0.3 이런 식으로 쓰시는 게 편해요. 이거 이상. 네. 끝났어요, 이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 해주면 돼요? 저는 10을 먼저 곱해버릴까요? 10을 곱하니까 얘는 3만. 자, 이렇게 됐잖아요. 그래서 넘어가면 9x가 20, 20이 아니구나. 18만. 그래서 x는 2만. 이렇게 나오죠. 네. 그래서 답은 2만원 이상 이라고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였습니다.